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지난번에는 매력적인 중년 남자의 특징 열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매력적인 중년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매력적인 중년 여자의 특징. 첫 번째, 어려 보이는 여자. 여자가 중년이 되면 예쁜 것보다 중요한 것이 어려 보이는 거예요. 중년이 되어 관리를 소홀하게 되면 자신의 나이보다 훨씬 들어 보이게 됩니다. 남자든 여자든 나이를 먹고 늙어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신경 써서 관리를 하면 자기의 나이보다 훨씬 더 젊고 어려 보일 수가 있어요. 이십 대의 젊은 나이에는 그 자체만으로도 빛이 나고 아름다웠지만 중년이 되면 주름도 많아지고 흰머리도 늘고 피부도 푸석푸석해지기 때문에 관리를 하지 않고 내버려두면 정말 망가지게 됩니다. 나이 든 사람이 소망하는 게 뭘까요? 바로 젊음입니다. 중년에는 원래 동안이거나 동안처럼 보이는 것 자체가 엄청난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이십, 삼십 대에 그다지 인기가 많지 않았는데 오히려 중년이 되어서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아진 중년 여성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인다는 겁니다. 두 번째, 몸매가 좋은 여자. 얼굴이 예쁘지 않아도 남자들에게 인기 있는 중년 여자는 바로 몸매가 좋은 여자랍니다. 그런데 중년이 되어서 아름다운 몸매를 유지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 출산을 해서 불어난 몸매를 관리하지 못한 채 그대로 있을 수도 있고, 또 나이살이 붙어서 조금만 방심해도 몸무게가 확 늘어날 수가 있어요. 꾸준하게 운동하고 식단 관리를 해서 몸매를 유지하는 것이 중년에도 인기가 있는 비결이랍니다. 세 번째, 애교가 많은 여자. 애교는 여성의 최고의 무기라고 할 수 있어요. 부드러운 눈빛으로 미소를 머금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말투로 이야기를 하면 남자들의 마음은 사르르 녹아버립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과한 애교는 보기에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좋겠죠? 무뚝뚝하고 예쁜 여자보다는 귀엽고 애교가 많은 여자에게 매력을 느끼는 남자가 상당히 많답니다. 네 번째, 잘 웃는 여자. 남자가 아무리 재밌는 말을 해도 미소조차 짓지 않고 무표정한 얼굴로 있다면 아무리 예뻐도 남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반면에 잘 웃는 여자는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고 성격이 밝은 사람이란 느낌을 들게 만들어요. 여자든 남자든 항상 미소 짓고 밝게 웃는 사람은 매력적일 수밖에 없어요. 부드러운 눈빛으로 밝게 웃는 여성은 분위기를 환하고 아름답게 만듭니다. 만약에 여성이 자기를 보고 환하게 웃어주면 그전에는 관심이 없었더라도 그녀에게 주목하게 된다고 해요.
이처럼 여성의 아름다운 미소는 남성을 매료시킬 수 있는 값진 무기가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전문적인 직업이 있는 여자. 중년이 되면 남자든 여자든 자신이 일하는 분야에서 인정받는 위치에 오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그동안 최선을 다해 자신의 일에 매진했기 때문이겠죠. 전문적인 직업이 있고 자신의 분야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오른 여성들은 남자들에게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진다고 합니다. 특히 전문적인 직업이 있는 여성 특유의 카리스마와 당당한 모습에 매력을 느끼는 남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여섯 번째, 기분 좋게 칭찬해주는 여자. 남자든 여자든 칭찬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특히 남자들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칭찬을 받게 되면 자신감도 높아지고 자신을 칭찬해준 상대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매력적인 여자들은 이런 남자의 마음을 잘 알아서 사소한 부분까지도 칭찬을 해주면서 치켜 세워줍니다. 남자의 말에 경청하고 환하게 웃으면서 적절하게 리액션을 해주면서 정말 말을 재밌게 하시네요. 아, 누구씨 같은 남자친구 있으면 재밌고 든든하겠어요. 라는 식의 칭찬으로 살짝 여운을 준다면 그녀에게 매력을 느끼지 않을 수 없겠죠. 일곱 번째, 반전 매력이 있는 여자. 빈틈없어 보이는 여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허당기가 있다거나 평상시엔 카리스마 있게 행동하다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귀여운 애교를 부리는 등 이렇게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반전 매력이 있는 여자들에게 남자들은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자기 개발하는 여자. 이제 나이도 많은데 뭘 다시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시간이 날 때는 그냥 집에서 드라마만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중년 여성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중년에도 뭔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배우려 하는 사람들은 정말 멋져 보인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중년에도 얼마든지 목표를 세워 도전하고 성취할 수 있습니다. 매력적인 중년 여자는 나이에 연연하지 않고 꾸준히 자기 개발하면서 매 순간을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아홉 번째, 자신감 있고 당당한 여자. 매력적인 여자는 자존감이 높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합니다. 그녀들은 남들 앞에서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행동해요. 매력적인 여자들은 나는 예쁘지 않아, 나는 말을 잘 못해, 나는 잘하는 게 없어, 나는 별로야 라는 식으로 자기를 비하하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존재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물론 객관적인 잣대로 세상의 모든 여자와 비교를 한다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자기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아름다움을 존중해 줄 때 스스로 빛이 나거든요.
매력적인 여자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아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들은 남들 앞에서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행동해요. 똑같은 행동을 해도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하는 것과 눈치를 보면서 쭈뼛거리면서 하는 것과는 커다란 차이가 있어요. 여자의 태도와 행동에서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는 느낌을 받는다면 남자 역시 그녀를 하찮게 대할 수 있어요. 그녀도 자신을 존중해주지 않으니까 그런 그녀의 태도를 본 남자 역시 그녀에게 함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여자들은 자신감 있는 남자에게 끌린다고도 말을 하죠. 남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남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여자로 보이고 싶다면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행동하세요. 열 번째, 잘 꾸미고 스타일이 좋은 여자. 나는 못났기 때문에 예쁜 옷을 입어봐야 소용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 세상에 못난 여자는 없습니다. 스스로 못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름다움을 잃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자는 꾸미기 나름이에요. 더구나 중년이 되어서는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잘 꾸미고 스타일이 세련되면 얼굴이 예쁘지 않아도 얼마든지 매력적인 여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 자주 변신하는 것도 매력적인 여자가 되는 지름길이에요. 카멜레온처럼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남자에게 새로운 자극을 주게 되어서 그가 싫증을 낼 틈을 주지 않을 테니까요. 열한 번째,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리액션이 좋은 여자. 매력적인 여자는 남자들의 이야기가 재미있지 않더라도 웃어주고 평소에 관심이 없는 스포츠 얘기를 하더라도 관심 있는 척 잘 들어줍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면 그 사람은 당신과 이야기하는 것이 신나고 즐겁거든요. 그리고 매력적인 여자는 대화를 잘 들어주면서 적절하게 리액션을 해주기 때문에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지름길은 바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거랍니다. 열두 번째, 밝고 긍정적인 여자. 생각하는 것이 밝고 긍정적인 여자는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감정과 에너지가 주변으로 전해져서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반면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난 안 돼 라는 식으로 자기를 폄하하면서 매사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감정을 전이시켜서 우울하게 만들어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면서 당당하게 살아가면 그 사람에게서는 빛이 나고 아름다워 보입니다. 매력적인 여성이 되고 싶다면 반드시 갖춰야 할 자세라고 생각해요. 열세 번째, 정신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여자.
매력적인 여자는 남자와 사귀는 동안에도 원래 자기가 해왔던 취미생활이나 친구들과의 만남, 자기개발 같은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모든 시간과 정성을 남자에게만 쏟지 않아요. 반면에 자존감이 낮은 여자들은 남자와 사귀게 되면 자신의 모든 것을 남자에게 올인합니다. 그리고 남자의 사랑이 변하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면서 계속 사랑을 확인받으려고 해요. 하지만 그녀의 헌신적인 사랑은 남자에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남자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해주면서 자신의 삶을 그에게 송두리째 바치지만 어느 순간 남자는 고마운 마음보다는 당연함을 느끼게 되거든요. 우리가 공기의 소중함에 대해 깨닫지 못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남자는 여자가 자신에게 목맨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 변하게 됩니다. 매력적인 여자가 되고 싶다면 남자에게 절대 올인하지 마세요. 열네 번째, 너그럽고 뒤끝 없는 여자. 둘의 관계에 큰 영향을 주는 사건이나 잘못이 아니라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넘어가주는 여유를 보여주는 여자의 모습에 매력을 느낀답니다. 예를 들어 길이 너무 많이 밀려서 남자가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늦게 왔을 때 대놓고 짜증만 내기보다는 아, 괜찮아요. 길이 밀려서 그런 건데요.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라고 하면서 상대방을 이해해준다면 상대방은 그녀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면서 더욱 사랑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만약 의견 차이로 인해서 다투는 일이 생겼어도 서로 그 일에 대해 화해를 하고 넘어갔으면 다시는 그 일을 들먹이면서 화를 내지 않는 뒤끝 없이 쿨한 여자도 매력적이랍니다. 반면에 툭하면 짜증내고 한번 맘상한 일이 있으면 두고두고 곱씹으면서 뒤끝 장렬한 여자는 상대방을 질리게 만들어요. 지금까지 매력적인 중년 여자의 특징 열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어려 보이는 여자. 두 번째, 몸매가 좋은 여자. 세 번째, 애교가 많은 여자. 네 번째, 잘 웃는 여자. 다섯 번째, 전문적인 직업이 있는 여자. 여섯 번째, 기분 좋게 칭찬해주는 여자. 일곱 번째, 반전 매력이 있는 여자. 여덟 번째, 자기 개발하는 여자. 아홉 번째, 자신감 있고 당당한 여자. 열 번째, 잘 꾸미고 스타일이 좋은 여자. 열한 번째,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리액션이 좋은 여자. 열두 번째, 밝고 긍정적인 여자. 열세 번째, 정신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여자. 열네 번째, 너그럽고 뒤끝 없는 여자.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